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것은 청소를 깨끗이 하세요. 한 번, 두 번 하다가 말지 말고 꾸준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든 사람의 로망이죠. 돈방석에 앉는 거. 돈방석에 앉으려면 이런 거부터 해라입니다. 뭐부터 해야 좀 이런 좀 좋은 운기가.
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사주를 보면 한마디로 말해서 로또나 뭔 사업을 한다거나 그런 사람이 잘하면 그 사주 자체가 있어요. 그 돈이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데 뒤지게 로또를 사고 무엇을 해도 인생에 쪼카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있어요. 그거는 인생에 쪼카가 있는 사람과 인생에 쪼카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분명히 사주를 보면 태어날 때 먹을 것을 많이 가지고 태어나거나 돈방석을 깔고 태어난 사주가 있어. 그거 아니면 뒤지게 앞만 보고 달리고 땀 뻘뻘 흘리고 죽기 살기로 달려도 안 되는 사람들은 안 돼. 단 팁을 준다면 이런 사람들은 분명히 어디 가서 보면 공줄이 많습니다 이래.
음,
응? 좀 빌고 가세요 그래.
음,
그게 뭐냐면 전에 이렇게 빌어왔던 우때부터 빌어왔던 그 어떤 분이 꼭 계셔. 그런데 가다가 보면 공줄이 딱 끊겨버려. 그러면서 내가 뭘 해도 안 되는 자체가 나와.
음,
예? 또 그런 것도 있고 보면 저는 그래요. 어느 집이나 가서 보면 화장실을 먼저 가잖아요, 우리가.
네, 네,
그죠? 사람이 우리 옛날에 치신을 무시하다는 큰일 난다고 그러거든요.
네?
치신 화장실. 옛날에는 치간이라고 했잖아.
아,
우리 화장실 뭐. 근데 그건 있어요. 화장실을 일단은 깨끗이 해요.
음,
먼저 화장실에서 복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거거든요.
음,
안 좋은 것도 나가기도 하지만 좋은 것도 들어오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뭐 똥꿈을 꾸면 재수가 있네 없네 막 그러잖아요.
어, 네,
그거하고 연관돼 있어요.
어,
그런 사람들 보면 대부분 보면 주변이 정리가 안 돼.
음,
응. 주방이라든가 이런 자체가 정리가 안 돼.
음,
항상 저는 그래요. 안 된다 하지 말고 노력을 한번 해봐라 그래.
음,
그리고 진짜로 그건 있어요. 우리 보살님들이 나 선생님들 보살님들이 야 너는 운이 들어왔는데 왜 운을 안 맞아? 너는 무엇을 하면 되는데 왜 안 해? 이렇게 하면 돈이 없어요. 그래, 없는 건 알아요. 없으니까 답답하고 깝깝하니까 우리를 찾아오겠지. 있는 사람들 같으면 뭐로 우리를 찾아오겠습니까? 그런데 분명히 그 안에 답은 있어요.
음,
제가 봤을 때는 그 안에 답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보살님들이 이야기하는 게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뭐 시대부대 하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잘 보든지 못 보든지 그 영을 다 가지고 계시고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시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것은 화장실 청소를 깨끗이 하세요. 한 번 두 번 하다가 말지 말고 꾸준히 하세요.
제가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조금 했어요. 내 바람만큼 잘 되지 않고 그래서 답답한 마음 때문에 오시는 게 오히려 실질적인 고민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응, 그러죠. 응, 응. 맞아요.
네.
그러죠. 우리도 오시는 분마다 다 잘 됐으면 좋겠죠. 그러나 그건 있어요. 인생에서 조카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또 내가 진짜로 내 사주대로 가고 있는가 안 가고 있는가. 내가 진짜로 내 사주대로 맞춰서 저거를 해서 직업을 갖고 내가 가고 있는지, 예? 그것도 중요한 거예요.
음,
내가 사업가야. 내가 사업가 타고난 게 사업가고 돈도 밑방석에 돈방석에 깔고 태어났어. 태어날 때. 그러면 그런 사람도 사업해야지. 근데 사업을 하면 이 사람은 절대 안 돼. 다 망해. 근데 죽어라고 그것만 고집하는 사람이 있어. 그거 어쩌라고.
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현실적으로.
음.
화장실 청소 번덕번덕하게 빛나고 뭐 금으로 깔아놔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사주상에 태어난 게 자체가 있다고 그게. 응? 사주 자체에 조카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사업가 기질이 있고, 응? 진짜로 오너 기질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타고난 저 자체와 진짜로 소심하고 저거 했는데 공무원 자체만 해갖고도 먹고 살 수 있고, 막말로 말해서 그런 사람. 나는 그래요. 저는 그렇습니다. 들어오시는 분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려요. 욕심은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러나 내가 노력하다 보면 진짜 그 욕심을 채워지는 날이 어느 정도는 내 궤도에 올라와. 그러나 내 직업을 내가 바로 알고 가라 이 말이야. 사업가도 아닌데 사업만 하다가 지질이 망조 드는 것과 또 해운년 자체에서도 나를 받아주는 것과 안 받아주는 것, 그 차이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이 있고, 사업이 안 되시는 분들은 왜 안 되냐고 오셔서 물어보는 자체도 있잖아요. 응? 해운년 자체에서 받아들일 운이 안 돼. 그러면 그 사람 백날 첫날 해봐야 안 돼. 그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심은 찾고 가십시오. 본인 중심.